이번 시간에는 마스형, 뭐뭐 합니다에 대한 과거형 ました, 뭐뭐 했습니다 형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모든 동사를 마스형으로 바꾸고 나면 그 마스형에 대한 과거형, 부정형은 정말 쉽습니다. 왜냐면 마스를 과거형은 ました, 그리고 부정형은 ません, 과거 부정형은 ませんでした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마스만 해당되는 과거형이면 ました, 부정형이면 ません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렵지 않겠죠? 자, 우리 언제나 그랬듯이 쭉 단어로 따라 하시면서 그 표현들 한번 쭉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해 볼게요. 오늘도 앞에 복습했던 마스형과 동일한 단어로 갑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오늘은 ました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見る,聞く,立つ,座る. 지난번에 마스형 연습했죠. 이번에는 ました 보겠습니다. 그대로 마스를 마시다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見る 보다, 봅니다는 見ます였죠? 그것을 봤습니다. 見ました.見ました. 자, 聞く 듣다, 듣습니다. 聞きます. 요거를 과거형으로 聞きました.聞きました. 들었습니다. 聞きました. 자, 여러분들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어서 立つ 서다, 섭니다는 立ちます였죠. 자, 마스를 마시다로 바꿔볼까요? 立ちました.立ちました. 이어서 座る 앉다, 座ります였으니까 座りました.座りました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見る見ました.聞く聞きました.立つ立ちました.座る座りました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페이지에 있는 동사들 살펴볼게요. 그 다음 동사는 食べる,飲む,読む,書く였죠. 자, 먼저 食べる 마스형으로 바꾸면 食べます,食べます. 요것을 마시다 바꿔볼게요. 食べました,食べました. 먹었습니다. 자, 飲む 마시다, 飲みます. 요거를 마셨습니다 하려면 마스를 마시다로 바꿔주면 되죠. 飲みました,飲みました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読む 읽다 볼게요. 자, 読む 읽습니다. 読みます. 자, 과거형으로 読みました,読みました. 마지막으로 書く 쓰다, 書きます,書きました,書きました. 썼습니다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食べる,食べました.
飲む, 飲みました. 読む, 読みました. 書く, 書きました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동사들 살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동사들 볼게요. 자, 話す, 笑う, 思う, 行く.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ます뿐만 아니라 어, ました 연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 단어들 친숙해지셨죠? 자, 話す, 話します, 話しました. 笑う, 笑います, 笑いました. 思う, 思います, 思いました. 行く, 行きます, 行きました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話す, 話しました. 笑う, 笑いました. 思う, 思いました. 行く, 行きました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ます 합니다, ました 했습니다. 형태 쭉 살펴봤습니다.